복싱 역사상 전성기를 기준으로 역대 최강의 폭발력을 보여준 마이크 타이슨, 펀치력에서는 조지 포먼, 스피드에서는 플로이드 메이웨더를 꼽는다면 역사상 최고의 테크니션은 단연 바실 로마첸코입니다. 특히 아마추어 복싱에서 삼백구십육 승 일 패라는 믿기지 않는 만화 같은 전적을 기록했고, 프로복서로 전향한 후엔 수많은 선수를 케이오시켜버리며 새 체급 챔피언에 올랐죠. 사각을 선점하여 가드 바깥에서 찔러넣는 움직임과 순식간에 뒤를 잡는 스텝으로 복싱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로마첸코는 복싱뿐만 아니라 엠엠에이 선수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으며 올림픽 이 연패와 최단시간 새 체급 챔피언 등 행보마다 새로운 기록들을 달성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엠엠에이 최고의 타격 테크니션 중 하나로 손꼽히는 티제이 딜라쇼를 기술로 압도해버린 천재 복서 바실 로마첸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로마첸코의 아마추어 복싱 전적이 삼백구십육 승 일 패라고 소개를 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아마추어 복싱은 어, 일반인들이 복싱을 하는 어, 생활체육 개념의 아마추어 복싱이 아니라 복싱에서 얘기하는 아마추어는 엘리트 복싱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취미로 복싱을 하는 일반인들 사이에서 이런 전적을 쌓은 게 아니라 엘리트 복싱 선수들 사이에서 이런 말도 안 되는 기록을 세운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도르입니다. 투기 종목, 다시 말해 싸움과 관련된 스포츠를 좋아하신다면 저희 차도르 채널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세요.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십칠일 우크라이나의 항구 도시에서 태어난 바실 로마첸코. 그의 어머니는 체조 강사, 아버지는 복싱 트레이너이며 로마첸코가 생후 삼 일이 됐을 때부터 복싱 선수로 키우기를 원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여섯 살 때부터 복싱을 시작한 로마첸코. 그는 아버지의 열정적인 지도 아래 특별한 훈련들을 받았는데요. 예를 들어 신체 기능과 유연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체조 수업을 들었으며 스포츠 심리학자를 데려온다거나 잠수를 시키는 등 시대를 앞서간 교육을 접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로마첸코가 단순한 복싱 선수로 성장하길 바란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세계 일류급, 세계 정상급 복서가 될 수 있도록 유아 시절 때부터 어, 진짜 열과 성을 다하여 디테일하고 열정적으로 성장을 시켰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맹모 삼천지교, 아니 맹부 삼천지교가 따로 없습니다 정말. 또한 우크라이나의 민속 무용을 습득하여 화려한 스텝을 위한 토대를 다진 로마첸코. 그는 복싱뿐만 아니라 테니스, 축구, 농구, 레슬링 등 다양한 종목을 경험했고 특히 아이스하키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그 뒤 열아홉 살 때부터 아마추어 선수 생활을 시작한 로마첸코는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엄청난 커리어를 이룩해내는데요. 통산 전적 삼백구십육 승 일 패를 기록한 그는 이천팔 베이징 올림픽과 이천십이 런던 올림픽에서 모두 금메달을 목에 걸었고 페더급과 라이트급을 넘나들며 세계 아마추어 복싱계를 완전히 평정하였습니다.
참고로 로마첸코는 아마추어 복싱 역사상 가장 뛰어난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아마추어 선수로서 금자탑을 세우고도 전성기가 한참이나 남아있던 로마첸코, 런던 올림픽을 제패하고 프로복서로 전향하기를 결심한 그는 드디어 이천십삼 년 시월에 프로복싱 데뷔전을 치르게 됩니다. 헤드기어의 유무는 물론이고 핸드 랩 방식이나 비교적 자유로운 규칙 등 아마추어에 비해 보다 원초적인 강함을 추구하는 프로복싱 무대. 그러나 아마추어의 절대자에게는 이런 변화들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고 그는 사 라운드 케이오로 화려한 출발을 알립니다. 그리고 다음 시합에서 더블유비오 페더급 챔피언에 바로 도전을 하게 된 로마첸코. 그는 베테랑 올란도 살리도를 상대로 어마어마한 스피드의 차이를 보여주지만 고의적인 로우 블로우와 머리부터 들이미는 더티 플레이에 점차 소극적으로 변하게 되고 임팩트 있는 유효타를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아 스플릿 판정 패배를 당합니다. 그러나 계체를 실패한 올란도가 타이틀을 갖게 되지 못하면서 로마첸코에게는 다시 한번 기회가 오는데요. 프로 세 번째 경기에서 만난 상대는 이십사 승 무패 게리 러셀 주니어. 체급 내 작은 신장을 가지고 있지만 핸드 스피드만큼은 굉장히 빠른 선수입니다. 그런 러셀을 상대로 로마첸코는 프로 무대에 완전히 적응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찰나의 순간에도 커버가 아닌 위빙으로 반응하며 스피드에서 우위를 가져간 로마첸코는 잠시도 스텝을 쉬지 않으며 헛손질을 유도하고 순간이동을 하듯이 양쪽 각을 넘나드는 다른 차원의 복싱을 구사하죠. 잽을 ducking two로 카운터치고 위빙으로 빠져나오는 장면은 만화로 그린다고 해도 황당할 따름인데요. 심지어 십이 라운드 내내 똑같은 움직임을 유지하며 체력에서도 빈틈이 없던 로마첸코는 게리 러셀을 완벽하게 압도한 끝에 더블유비오 페더급 타이틀을 획득합니다. 이리하여 프로 데뷔 이후 최단 기간 세계 챔피언이 된 기록을 남기게 된 로마첸코. 그는 이어지는 방어전을 모두 깔끔하게 처리하고 한 체급 올려 더블유비오 주니어 라이트급 챔피언에도 도전하게 됩니다. 상대는 올란도 살리도에게 일 승 일 무를 기록한 로만 마르티네스. 이 경기에서 로마첸코는 괴물 같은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자연스럽게 앞발을 먹는 로마첸코, 머리를 눌러주며 사이드로 이동하고 자연스럽게 orthodox로 바꿉니다. 스트레이트 이후 깨진 밸런스를 뒷발을 끌어당기며 사이드 스텝, 다시 피봇으로 돌아 나오는 로마첸코, 마치 발레리나의 유려한 동작처럼 매끄러운 스텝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발로는 잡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가드 복싱으로 부딪혀보려는 마르티네즈. 일방적인 펀치 공방 이후 머리를 돌려내는 로마첸코, 잡아놓고 등 뒤로 돌아나가는 움직임이 너무나 빠릅니다. 마르티네스 입장에서는 자꾸만 시야에서 사라져버리니 황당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상체 움직임을 따라 two를 던져보지만 이미 사각으로 빠진 다음 어퍼컷이 날아오고 있습니다. 상대의 머리 위치에 맞춰 거리를 유지하는 로마첸코, 훅으로 다가오자 어깨로 밀어버리고 다시 자신의 거리를 잡습니다. 셔플 스텝으로 사이드 점령, 바디 페인트 넣고 훅으로 마무리. 반격의 여지가 없는 짜임새 있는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등 뒤로 파고드는 움직임에 자꾸만 당하는 것은 페인트로 숙이게 만든 다음 어깨나 머리를 눌러줌으로써 공격을 제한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가드를 높여 시야가 좁아지고 손싸움이 어려울 경우에는 해법을 찾기가 더욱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뜻대로 풀리지 않자 끈질기게 따라가 보지만 사각에서 날아드는 펀치의 교환이 안 되는 마르티네스. 뒤로 돌아가는 움직임을 읽고 있지만 펀치의 힘을 실을 수 없는 각도로 빠져 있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팔을 붙잡는 마르티네스, 거리를 짧게 잡는 로마첸코, 스트레이트가 깨끗하게 관통합니다. 걷는 스텝으로 들어가 봐도 뒷손이 거슬리고 활발한 좌우 움직임에 몸이 먼저 따라가는 상황이 발생하죠. 심지어 직선거리에 있다고 해도 전혀 밀릴 게 없는 로마첸코인데요. 연타 하나에도 사각을 먹으며 들어와 버리니 밸런스가 무너진 마르티네스로서는 카운터 타이밍이 나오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승기를 잡아가자 주먹에 힘을 싣기 시작하는 로마첸코. 의미가 없는 잽에 카운터를 넣어주고 상체가 고정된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위빙이 끝나는 시점을 정확하게 캐치하면서 마르티네스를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있는데요. 레프트 훅이 묵직하게 들어가자 긴장을 주고 압박하고 빠져나가는 상대를 향해 어퍼 훅을 선사합니다. 이렇게 엄청난 기량의 차이를 과시하며 최단 시간 두 체급 챔피언이라는 새로운 기록을 달성한 로마첸코. 다음 시합에서 이십육 승 일 무에 패배가 없는 니콜라스 월터스를 만난 그는 칠 라운드 내내 전방위로 압도하고 이에 전의를 상실한 월터스가 크게 데미지를 입지 않았음에도 경기를 포기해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로마첸코는 이어지는 경기에서 다시 한번 특이한 상황을 연출해내는데요. 이십 승 사 수 일 패 제이슨 소사를 상대로 엄청난 실력 차이를 보여주자 소사의 의지가 꺾여버리면서 구 라운드 종료 후 포기 의사를 밝힙니다. 그 뒤 미구엘 마리아가와의 경기에서 더블 스트레이트로 첫 번째 다운을, 레프트 훅으로 두 번째 다운을 얻어내며 세 경기 연속 포기에 의한 승리를 만들어낸 로마첸코. 에, 그리고 다음 시합에서 로마첸코는 자신의 커리어에 필적할 만한 엄청난 복싱 천재를 만나게 되는데, 그는 바로 프로 전적 십칠 승 일 무효의 기예르모 리곤도. 그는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과 이천사 아테네 올림픽에서 모두 금메달을 따냈으며 그 외 굵직한 세계대회에서 금메달을 모조리 쓸어 담은 그런 강자입니다. 이 경기는 특히 최고의 테크니션을 가리는 대결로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막상 뚜껑을 열어보자 늘 그랬듯이 로마첸코가 압도하는 양상이 펼쳐졌고 리곤도는 극단적으로 소극적인 자세를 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 육 라운드 종료 후 또다시 포기 의사를 밝히면서 네 경기 연속 기권승이라는 독특한 기록을 세우게 된 로마첸코입니다. 야, 진짜 세계 정상급 패배가 없는 복싱 천재들의 길을 완전히 꺾어버린 천재 위의 천재 로마첸코네요. 페더급과 주니어 라이트급을 완벽하게 정리한 그는 한 체급을 높여 라이트급 타이틀에 도전합니다. 그의 상대는 더블유비에이와 더 링의 챔피언인 호르헤 리나레스.
통산 전적 사십사 승 삼 패로 최근 육 년 동안 십삼 연승을 기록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경기, 체격에서 크게 밀리는 로마첸코, 리나레스의 펀치가 무섭게 다가오고 그만큼 발놀림이 신중해집니다. 밀어내는 건 역시 평소보다 힘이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 앞발을 먹고 들어가 봐도 체격 차이로 인해 타겟이 멀게 느껴지고 자꾸만 로프를 등지는 양상이 반복됩니다. 사각으로 빠지는 머리를 따라 라이트를 맞춰주는 리나레스. 그러자 볼륨으로 극복하려는 로마첸코, 앞손 어퍼에 이은 체크 훅으로 재미를 봅니다. 백 스텝과 피봇을 부지런히 활용하며 헛손질을 유도하는 로마첸코, 발이 먹히자 빠져나오는 리나레스, 상대에 대해 철저히 분석한 모습이죠. 로마첸코 특유의 등 뒤를 잡는 스텝마저도 어려움 없이 따라가고 있는데요. 사각을 잡히는 순간 앞손을 뻗어 펀치를 저지하고 대각으로 멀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무리해서 속도전을 펼치는 게 아니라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대항하는 리나레스. 좋은 각을 선점하고도 주먹을 내지 못하는 로마첸코, 오랜만에 어려운 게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한 체력을 자랑하는 만큼 에너지 레벨이 조금도 떨어지지 않는 로마첸코. 반면 반응 속도가 느려진 리나레스, 하나 둘씩 유효타가 쌓여가기 시작하죠. 압박감이 줄어들자 정면 싸움을 걸어보는 로마첸코. 어퍼와 동시에 사이드로 파고드는 미친 움직임. 계속해서 로마첸코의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이걸 깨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초반처럼 주도권을 가져오는 것인데요. 그러던 이때 스트레이트 카운터가 적중하면서 로마첸코가 엉덩방아를 찢습니다. 밀리면서 넘어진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분명히 충격을 받은 로마첸코, 이로 인해 흐름의 변화가 오기 시작하고 리나레스가 링 중앙을 차지합니다. 어쩔 수 없는 체격 차이로 인해 몸이 뒤로 밀려나는 로마첸코. 다운 이후 리나레스의 기세가 살아나면서 그동안 빼앗겼던 점수를 만회합니다. 어느덧 십 라운드에 돌입했음에도 집중력을 잃지 않는 두 선수, 아직도 펄펄 날아다니는 로마첸코, 잠시도 쉬는 법이 없습니다. 그렇게 치열한 공방전이 지속되던 도중 너무나 아름다운 컨비네이션이 등장하는데요. 양손 더블 연타에서 징검다리로 넣은 body shot이 리나레스의 무릎을 꿇립니다. 스스로도 만족했는지 가벼운 세러머니와 함께 확신하며 돌아서는 로마첸코. 망연자실한 듯한 리나레스, 카운트가 끝날 때까지 일어나지 못하면서 로마첸코가 이렇게 라이트급 타이틀을 획득합니다. 이렇게 열두 경기 만에 새 체급 챔피언에 등극하면서 또다시 새로운 복싱 역사를 세우는 로마첸코 선수이죠. 그의 커리어에는 다른 복싱 선수들과 크게 두 가지 차이점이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일반적인 프로복싱에서는 전적 관리를 하기 위해서 비교적 수준 차이가 나는 선수들과 붙으며 좀 경험도 쌓고 승수를 쌓는 경우가 좀 대부분인데, 로마첸코는 커리어 시작부터 끝까지 굉장히 강한 선수들과 계속해서 붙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일 년에 두세 경기만 뛰어주며 무리를 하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기 위해 컨디션 관리를 철저하게 했다는 것인데요. 이거는 뭐 개인적인 추측, 제 뇌피셜이긴 합니다만 어렸을 때부터 앞서가는 복싱 교육을 추구했던 아버지가 어, 로마첸코에게 좀 컨디션 관리하는 방법을 가르쳐주지 않았나 생각을 또 해봅니다. 그리고 다음 시합에서도 승리하여 더블유비오 라이트급 타이틀까지 쟁취해낸 로마첸코. 곧이어 앤소니 크롤라를 케이오로 잡아낸 그는 그 뒤 루크 캠벨을 꺾어내면서 더블유비에이, 더블유비오, 더블유비씨 그리고 더 링까지 총 네 개의 챔피언 벨트를 싹쓸이 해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메이저 단체는 아이비에프밖에 남지 않은 상황. 이를 노리기 위해 이천이십 년 시월 통합 타이틀전을 치르게 된 로마첸코는 십오 승 무패의 테오피모 로페즈를 상대합니다. 어김없이 로마첸코의 무난한 승리가 예상되는 가운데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리나레스전과 마찬가지로 두 선수의 체격 차이가 나타나면서 로페즈가 링 중앙을 점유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로마첸코에게는 반격의 기회가 줄어든 것이죠. 특히 빠른 발을 가진 로페즈가 각을 먹히기 전에 빠져버리자 로마첸코의 각을 잡는 스텝이 먹혀들지 않는 건데요. 등 뒤로 파고들기도 전에 자꾸만 타이밍이 끊기게 되면서 로마첸코에게는 답답한 양상이 반복됩니다. 또한 체력 소진이 빠르게 일어났던 리나레스와는 달리 맞춰가는 움직임으로 체력까지 보존하는 로페즈. 보통 라운드 후반으로 갈수록 이득을 챙겨갔던 로마첸코이지만 이번 시합에서만큼은 똑같은 흐름이 지속됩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템포를 높여 들어가 보지만 결정타 한 방을 터뜨리지 못하는 로마첸코. 결국 만장일치 판정 패배가 선언되면서 그동안 모았던 챔피언 벨트를 한 방에 잃어버리고 맙니다. 에, 심지어 오른쪽 어깨 수술로 인해 한동안 링을 떠나게 된 로마첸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 팔 개월 만에 복귀전을 치르게 된 그는 마찬가지로 로페즈에게 패배를 경험한 나카타니 마사요시 선수와 붙게 됩니다. 로마첸코는 로페즈라는 공통점을 두고 자신의 기량을 비교해보고 싶다며 마사요시 선수를 선택했다고 밝혔는데요. 과연 그가 라이트급에서의 경쟁력이 남아있을지를 시험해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신장과 리치의 극심한 차이로 결코 쉽지 않아 보이는 이 경기. 그러나 파키아오가 연상되는 타고 들어가는 펀치로 거리를 깨부순 로마첸코는 전매 특허인 각을 먹는 스텝을 구사하며 게임을 리드합니다. 잡아두고 뒷손을 때리려고 하자 오른손과 멀어지는 방향으로 빠져나가는 로마첸코. 가슴길이 붙은 상황에서조차 뒤를 선점해 다운을 만들어낸 그는 마사요시를 완벽하게 제압하면서 구 라운드 케이오 승리와 함께 성공적인 복귀를 알립니다. 그리고 로마첸코는 라이트급의 왕자로서 다시 올라갈 수 있음을 실력으로 증명해내죠. 전 아이비에프 라이트급 챔피언인 리차드 코메이를 상대로 여유로운 태도를 보여준 그는 둔탁한 레프트 훅으로 다운을 얻어낸 다음 왜 밀리지 않느냐고 따질 만큼 엄청난 기량 차이를 드러내고 스피드백을 치듯 마음 편히 요리하며 십이 라운드 완봉 승리에 성공합니다. 어느덧 서른네 살로 아, 솔직히 복싱 선수로서는 나이를 꽤 먹은 로마첸코 선수인데요. 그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육 승 일 무에 저메인 오르티즈 선수를 상대로 판정승을 거두긴 합니다만 네, 솔직히 이 경기에서 좀 불안불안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체격 차이로 인한 부담은 여전히 존재했고 각을 먹는 움직임을 오르티즈가 똑같이 구사하면서 로마첸코에 대한 공략법을 새롭게 제시하는 듯했죠. 결국 어쩔 수 없는 aging curve와 끊임없이 발전하는 복싱 스킬, 자신에 대한 연구로 이제는 시간이 많지 않은 로마첸코. 그리고 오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일 그에게는 천금 같은 기회가 주어지게 되었으니 바로 다섯 단체의 타이틀이 걸린 이십구 승 무패 데빈 헤이니와의 대결입니다. 헤이니는 천구백구십팔 년생으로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이렇게 좀 분위기나 나이 차이를 봤을 때 로마첸코에게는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요. 특히 굉장히 화려한 스타일이죠. 채찍 같은 잽, 플리커 잽을 화려하게 구사하는 헤이니이기 때문에 과연 로마첸코가 그 거리를 뚫을 수 있을지가 이번 경기의 관건이 되겠습니다. 과연 로마첸코가 다시 한번 라이트급을 정복하고 또 한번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을까요? 너무나 기대되는 조만간 펼쳐질 이 신구 대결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오늘 차도르 방송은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차도르였습니다.